올여름 세계적으로 발생한 태풍 숫자는 평년에 비해 아직은 적지만 큰 피해를 준 태풍이 많은 가운데 현재 우리나라 쪽으로 6호 태풍 카눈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태풍 카눈의 예측 진로와 대비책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K웨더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카눈이 제6호 태풍이잖아요. 그렇다면 먼저 앞서 발생한 태풍은 어땠는지부터 들려주시죠.
7월까지 평균적으로만 7.9개 정도 태풍이 발생을 하는데 올해는 이제 6호 태풍까지 발생을 했죠. 그러니까 여섯 번째 태풍만 발생했는데도 불구하고 올해는 아주 매우 강력한 태풍이 많이 발생을 했는데요.
네.
제2호 태풍 마와르는 5월 20일에 괌 남남동쪽 약 900km 부근 해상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이후에 급속히 발달하면서 21일에는 강한 태풍, 22일에는 매우 강한 태풍, 그리고 23일 밤에 슈퍼 태풍으로 발달했죠.
음,
5월 25일에 괌을 통과하면서 엄청난 피해를 주었는데요. 섬주민 15만 명이 대피를 하고 통행금지를 시킨 덕분에 인명피해는 거의 없었지만 섬 전역이 쑥대밭이 되면서 정전, 단수, 항공편 결항 등 수십 년 만에 가장 강력한 태풍 피해를 가져왔습니다.
음, 네.
당시 한국인 여행객 3,400명이 발이 묶이기도 했었죠. 이후 북상하다가 타이완 동쪽 해상에서 방향을 일본 쪽으로 바꾼 태풍은 일본 남부 해상을 지나 빠져나갔는데요.
네.
일본도 사망 1명, 6명 실종 등 피해가 잇따랐던 태풍이었습니다. 또 5월 태풍은 이례적으로 슈퍼 태풍까지 발달한 그런 태풍이었는데요.
음,
그 이후에 이제 5호 태풍 독수리의 피해가 아주 매우 컸습니다.
예.
독수리는 7월 21일에 태풍으로 발생을 해서 매우 강한 태풍까지 발달한 태풍으로 필리핀 북단에 상륙한 후에 타이완 서해를 통과해서 중국의 푸젠성으로 상륙을 했어요. 그리고 그대로 북진해서 올라가서 베이징 등 북부지방까지 큰 피해를 준 태풍입니다.
음,
필리핀에서 사망자가 25명, 중국에서 사망자가 50명 이상으로 인명피해가 아주 컸던 태풍이죠.
네, 이제는 6호 태풍 카눈이 우리나라를 관통해서 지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발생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경로를 말씀해 주시죠.
6호 태풍 카눈은 7월 28일에 괌 서쪽 약 700km 해상에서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그대로 북서진에 올라왔는데요. 7월 동안은 바다를 지나왔기 때문에 별다른 피해가 없었어요. 그런데 8월 1일 일본 오키나와 남동쪽 해상을 지나가면서 오키나와에 아주 큰 피해를 주었고요.
음,
이후에 중국 절강성 쪽으로 진행을 하다가 3일에 오키나와 서북쪽 약 300km 해상에서 방향을 다시 거의 거꾸로 급격하게 틀어서 동진에 가까운 동북동진을 했는데요.
음, 네.
이로 인해서 오키나와 같은 경우 태풍이 북서진하면서 위험반원에 들어서 큰 피해를 입은 후에 또다시 방향을 틀어서 오키나와 북쪽을 지나면서 큰 피해를 또다시 입었죠.
음, 예.
동북동진하던 태풍은 7일에 방향을 북쪽으로 틀어서 늦은 속도로 북상을 하면서 현재 올라오고 있는데요.
오늘 10시 현재 위치는 일본 가고시마 남쪽 약 300km 부근 해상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기상청의 진로 예상을 보면은 시속 10km의 느린 속도로 북북서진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9월 9일 21시에 서귀포 동남동쪽 약 220km 부근 해상으로 북진을 한 후에 목요일인 10일 아침 9시에 경남 통영 서쪽 30km 부근으로 상륙을 합니다.
네.
태풍은 그대로 북북서진을 해서 10일 밤 9시에 충북 충주 서북서쪽 약 50km로 진출한 후에 서울 인근 동쪽으로 지나서 11일 아침 9시에 평양 북동쪽으로 빠져나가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예상 경로를 보면 한반도를 그대로 타고 그냥 대륙 쪽으로 올라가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장 강한 피해가 예상되는 시간대는 언제라고 보십니까?
일단 여러 가지 나쁜 기상현상들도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태풍이 올라오게 되면 가장 큰 피해가 큰 강풍이죠.
네.
통영에 상륙할 때 중심 최대 풍속이 초속 35m의 아주 매우 강한 태풍입니다. 따라서 남해안 지역과 경남 동해안 지역으로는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 45m 이상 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또 부산의 고층 빌딩에서는 강력한 빌딩풍으로 인한 피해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남해안으로 상륙하게 되면 해일도 우려가 되는데요. 통영 항구의 밀물 시간이 10일 02시 34분이라 이런 해일보다는 오히려 상륙하기 이전 시간대에 파고가 높아지면서 해안가 저지대 침수는 우려가 됩니다.
예.
북상하면서 충주 부근에 위치할 때 최대 풍속이 초속 24m로 약해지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더라도 내륙 지역으로 지날 때 위험반원인 우측 지역으로는 순간 최대 풍속이 초속 35m 이상 불 것으로 보이고요. 또 호우도 예상이 됩니다. 남부와 동해안 쪽은 300에서 400mm, 제주 산간은 600mm 이상, 중북부 지방으로도 150에서 250mm의 호우가 예상이 됩니다.
네.
강한 호우가 내릴 때 침수라든가 범람, 산사태가 발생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피크 시간을 보면 전남 경남 지역의 피크 시간대는 10일 05시부터 정오까지고요. 전북 경북 지방은 10일 10시부터 18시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리고 충청 및 강원 영서 남부 지역은 10일 17시부터 자정까지고요.
음.
수도권과 강원 영서 북부 지역은 10일 20시부터 11일 새벽 2시 사이가 가장 태풍의 강한 피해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태풍이 강한 세력을 유지한 채 한반도를 향해 다가오고 우리나라의 관통에 지나가면서 원래는 동해안이나 이쪽 지역에 많은 피해를 줬지만 내륙 지방에도 많은 피해를 줄 것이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보통 육지를 관통해서 지나가는 경우에 세력이 약해진다고 알고 있는데 예상되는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일까요?
사실 매우 클 것으로 보이죠. 우리가 이제 통상 태풍의 특성이 육지에 상륙을 하면은 거의 약해지거든요.
네.
근데 최근 태풍들은 육지에 상륙한 이후에도 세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대학에서 배웠을 때 혹은 기상예보원 생활하면서 겪었던 태풍은 육지에 상륙하면 이내 약해졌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기후변화가 만든 어떻게 보면 기괴한 이런 태풍은 육지에 상륙해도 엄청난 위력을 발휘를 합니다.
음.
2021년 8월 29일에 미국 최남부죠.
음.
루이지애나주의 슈퍼허리케인 아이다가 상륙을 했는데요. 미국 기상청은 남부의 인근 주에만 경보를 발령했을 뿐 이 허리케인이 미국의 북동부 지역까지 큰 피해를 주리라고 예상을 못했습니다.
음.
그런데 3일 후에 허리케인이 약 1100km를 북상하면서 미국의 뉴욕 지역까지 이동을 했는데요.
네.
엄청난 호우와 강풍을 동반하면서 큰 피해를 주었습니다. 미 국립기상청이 사상 처음으로 뉴욕시에 홍수경보를 발령을 했고요. 뉴욕시는 통행금지가 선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중국에서도 일어났죠. 7월 29일에 독수리로 이름 붙여진 강한 태풍이 중국의 푸저우성에 상륙을 했는데요.
음.
느린 속도로 장시성과 후베이성을 거쳐서 허베이성 등 북동부 지역으로 북진을 하면서 엄청난 비를 뿌렸습니다.
음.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은 이틀 동안 745mm의 호우가 내리면서 140년 만에 폭우 기록을 세웠고요.
예.
허베이성 싱타이시 같은 경우는 이틀 동안 1000mm가 넘는 비가 내리면서 2년 동안 내릴 비가 이틀 동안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음.
베이징의 자금성이 물에 잠기는 등 수많은 집과 논밭이 물에 잠겼고 자동차들은 떠내려갔죠. 수도권을 포함한 내륙 지역도 이번에 좀 북상을 하면서 많은 강풍이라든가 호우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따라서 좀 적극적으로 대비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말 그대로 태풍에 대한 상식이 깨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아직은 대비할 시간이 있는데 무엇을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조언을 좀 해주시죠.
태풍이 현재 속도대로 그대로 올라온다고 예상을 한다면 내일 오후부터 우리나라는 이제 태풍 영향권 안으로 들어갑니다.
음. 네.
따라서 오늘 좀 미리 준비할 것은 태풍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가족들과 함께 태풍의 진로라든가 도달 시간을 파악을 해서 어떻게 대피할지를 미리 생각해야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시간 이후부터는 TV라든가 라디오라든가 인터넷, 스마트폰 등으로 기상 상황을 좀 미리미리 파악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한참 여름 휴가철인데 산간이라든가 계곡, 하천, 방파제 등 위험지역에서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안전한 곳으로 오늘 이동하셔야 하고요.
음.
그리고 저지대라든가 상습 침수 지역, 산사태 위험 지역, 또 지하 공간이라든가 붕괴 우려가 있는 노후주택, 건물 등에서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겠고요.
네.
바람에 날려갈 위험이 있는 지붕이라든가 간판 등은 미리 좀 결박을 해주고 창문은 창틀에 단단하게 테이프 등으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음.
하천이라든가 해변, 저지대에 주차된 차량은 안전한 곳으로 빨리 이동해야만 합니다.
네.
또 가정의 하수구라든가 집 주변의 배수구를 좀 미리 점검해주고요. 막힌 곳은 뚫어주고요. 침수가 예상되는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라든가 건물 등은 모래주머니나 물막이 판 등을 이용을 해서 침수를 예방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
시설 하우스 등 농업시설물은 버팀목이라든가 비닐끈 등으로 단단히 묶어주고 농경지는 배수를 정비해서 피해를 예방해주고요. 선박이라든가 어망, 어구 등은 미리 결박을 해서 피해를 최소화하도록 하셔야만 합니다. 비상시에 신속한 대피를 위해서는 응급용품 미리 배낭 등에 넣어두고 상수도 공급이 중단될 수 있기 때문에 욕실 등에 미리 물을 받아두고요. 정전에 대비해서 비상용 랜턴이라든가 양초, 배터리 등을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연세 많은 어르신이라든가 어린이, 장애인 등은 외출을 하지 않도록 당부를 하고 수시로 전화 등을 통해서 안부를 좀 확인해 주고요.
예,
태풍특보가 발령이 되면은 이웃과 함께 신속히 안전한 곳으로 대피를 하고 외출을 삼가고 이웃이나 가족에게 연락을 해서 안전 여부를 꼭 확인을 해서 위험 상황을 알려주어야만 합니다.
네, 이번 태풍은 이동 경로와 그 세력마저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인데요.
예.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K웨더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